오늘 이제 저도 사무실 안쪽에 방이 하나 있는데 그 뒤편이 숲이 너무 많다 보니까 벌레들이랑은 좀 많이 꼬이는 편입니다. 이제 상가나 이제 가정집 같은 데도 가끔씩 요청이 들어오면 작업을 하러 나가는데, 이제 제가 살고 있는 곳에서도 벌레가 보이지 않아야지만 그래도 신뢰와 신용이 있기 때문에 저도 꾸준하게 이런 걸 설치하는 중이에요. 왜냐하면 이걸 안 하게 되면 이제 확실히 없어지는데, 안 하게 된다면 이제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죠. 바퀴벌레가 저희 집에만 있는 게 아니고 옆집에도 있고, 그 다음에 도로가 하수구 이런 게 다 뭉쳐 있기 때문에 특히 주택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가 심하기 때문에 꾸준하게 이런 걸 깔아주고 또 약품도 설치를 해줘야지만 제거가 될 수 있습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나가지고 바퀴벌레가 한순간 사라질 수는 있지만 그게 평생 사라질 수는 없거든요. 아파트 전체와 주변, 단지의 모든 주변까지 방역하고 아예 정말 벌레가 없어야지만 사라지는 거지, 내 집에만 사라진다고 해서 바퀴벌레가 안 올라오고 이런 거는 좀 없을 것 같아요. 벌레 같은 게 정말 들어오기 힘든 곳을 거의 찾아서 들어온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새 제품으로 제 방을 할 예정입니다. 이제 보통 작업하러 갈 때는 이거 플러스 그 다음에 분무기에다가 약품을 제가 직접 제조한 약품을 창틀에도 뿌리고, 그 다음 바퀴벌레 약을 또 중간중간에 뿌리기도 하는데, 제 여기 방 같은 사무실 뒤에 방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 양의 바퀴벌레가 있진 않아요. 방 내부에는 거의 사라졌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렇지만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뒤편이 이렇게 풀이고 이렇게 외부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틈에서라도 이게 들어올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깔아주는 게 가장 큰 벌레 제거에는 가장 효과가 크죠. 한순간 없어졌다고 해서 절대 방심을 하면 안 돼요.
바퀴벌레는 이 끈끈이보다는 이런 컴팩트나 아니면 튜브 타입의 약을 설치하는 게 가장 제가 볼 때는 이상적이고, 이 끈끈이 타입 같은 경우는 바퀴벌레 알까지 제거할 수는 없고, 보이는 바퀴벌레가 걸렸을 때 이제 죽이는 용도고, 이런 타입에는 이제 내부에 바퀴벌레가 먹고 바퀴벌레가 서식하는 곳으로 돌아가서 거기에 바퀴벌레가 죽으면서 구토를 하게 되면 또 주변에 있는 바퀴벌레들이 그 구토한 약을 다시 섭취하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게 가장 이런 타입이 약을 놓거나 약을 먹는 타입이 가장 효과가 높다고 볼 수 있고, 현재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거는 거의 없다고 믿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끈끈이를 같이 하는 이유는 바퀴벌레 뿐만 아니라 주변에 이제 온갖 벌레들이 많죠. 저희가 이름도 모르는 벌레들, 그런 벌레들 같은 경우는 이 끈끈이에 붙여 가지고 여기에 이제 붙게 되면 바로 죽이는, 뭐 돈벌레나 돈벌레 같은 것들 있죠. 좁쌀만한 거, 그런 벌레를 없애는 용도라고 보시면 되고, 이거 이제 현재는 개미는 없는데 앞서 말했다시피 바로 뒤에가 흙과 풀이 무성하게 자라 있어요. 보시는 것과 같이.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 개미가 올 수 있다고 생각해서 미리 깔아두는 겁니다. 미리. 내 집에 벌레가 없다고 이런 걸 안 까는 게 아니라 미리 깔아놔야지 생겨도 바로바로 사라지는 효과를 노릴 수가 있어요. 일단 이거 좀 까볼게요. 네, 이렇게 제거를 하게 되면 아까침에 깠던 끈끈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끼는 곳에 끼어서 이렇게 터널 형식으로 만들어주면 벌레는 웬만해서는 어둡고 좁고 약간 습하고 이런 공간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고, 나머지는 싸요. 다이소에서 사면 5,000원에 구매를 할 수가 있고, 총 이렇게 9개씩 들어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안에 먹이 같은 게 있기 때문에 큰 바퀴벌레 같은 경우는 여기 못 들어가겠죠? 그렇죠? 그런 경우에는 여기에 이제 잡혀주면 가장 좋은 거고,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이런 타입의 내부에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의 벌레나 바퀴벌레가 잡혀주면 좋은 거고. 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부 다 잘랐습니다. 전부 다 한 번에 다 설치할 거고, 다 설치하는 이유는 이게 이제 밀봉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처음에 이런 봉지에만 밀봉되어 있잖아요. 이 봉지를 트게 되면 그 다음에는 밀봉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내부에 이제 약이 들어 있는데, 오래되면 어떤 약이라도 굳게 되는 게 마련이죠. 먹이의 희소성이 좀 사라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거 고려해 가지고 텄을 때 그냥 과감 없이 전부 다 9개를 다 설치해 버립니다. 이 찐득이 같은 경우도 어차피 이렇게 트게 되면 이 종이를 벗겨서 사용하게 되면 끈끈이가 이제 나중 되면 잘 달라붙지 않기 때문에 바로바로 사용을 해주고, 그나마 끈끈이가 좀 나은 경우는 이 종이를 떼지 않을 경우에는 끈끈이의 액체가 좀 오래 가고 이런 면이 있어서 이거는 중간중간 큰 거를 잡기 위해서 사용해서 한 2개 정도만 사용을 할 겁니다. 여기 이제 그 전에 잡혔던 벌레들인데 여기 벌레가 가득 있죠. 네, 따로 보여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좀 약간 더러우니까. 그래서 일단 여기에 그 전에 놓았던 이 구석 자리에 하나 놓고 그냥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저쪽 방보다는 이렇게 웬만하면 이 창가에 가까운 구석에 좀 놓을게요. 이렇게 놓고, 이거 이제 예전에 사용했던 건데 이거 이제 제거하고 앞, 뒤, 웬만하면 이렇게 어둡고 구석진데 싱크대 아래 그런 데 위주로 좀 놓겠습니다. 항상 벌레들은 이 구석을 좋아하니까 구석에 항상 모서리 진 곳에 이렇게 사용을 하고, 여기도 하나 놓고, 그 다음에 전에 사용했던 거 제거하고, 근데 나머지 이제 다 제거를 했고, 이렇게 하나씩 구석에도 놓고, 그 다음에 개미 같은 경우는 이런 문틀에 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서 문틀에 이렇게 놓았고, 나머지도 이렇게 구석구석마다 활용을 했습니다. 이제 평소에 관리를 하신 분이나 청소를 한번 받아보신 분이라면 더 쉽게 이렇게 놓기만 해도 많은 효과를 누릴 수 있고, 왜냐하면 이런 걸 하기 전에는 미리 이제 사전 준비를 좀 해야 되는데, 하수구라든지 아니면 창틀 주변에 벌레가 올라올 만한 곳 이런 데도 일단은 깨끗이 정리를 해야 돼요. 청소를 하고 물 청소를 하고 다 벗겨내고, 그런 작업을 이루어진 후에 이런 작업을 해야지만 효과를 좀 많이 극대화시킬 수 있어요. 기존에 이미 바퀴벌레가 100마리 있는데 살기 좋은 환경인데 거기서 이걸 놓는다고 해서 한 번에 많이 줄어들진 않겠죠. 일단 벌레들이 살 수 없는 환경을 만들어 놓고 미끼로 끌어내야죠.
그래야지 잡힐 확률도 높아지고, 더 이상 벌레들은 깨끗한 곳보다 습한 곳에 많이 살기 때문에 그런 곰팡이 진 곳, 이런 거, 벽지 이런 것도 깨끗하게 제거를 해주는 게 가장 효능이 높고, 우리가 또 눈으로 봤을 때 뭔가 깨끗한 분위기에 집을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하면 벌레 잡기 이렇게 설치해 놓고, 다음에는 또 다른 청소 방법이 있는 걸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